첫 번째, 뭐 그냥 늘 하던 대로 어, 한 사업가가 나한테 제안을 했네요. offer, 제안, 제공, 그죠? 제안을 했죠. 이거 할 것을 제안한 거죠. pay, 자기가 내겠다. 뭘 내겠냐? for lunch죠. 그죠? 점심을, 점심값을 내겠다라고 제안을 했다. 그런데 그 점심이 어떤 점심인지, 자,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끝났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설명이 덧대어지는 거죠. 그 lunch가 어떤 lunch냐? 이거로서의 lunch예요. compensate이라는 단어가 보상하답니다. 보상한 거죠. 보상으로서의 점심을 제가 값을 내겠다라고 제안을 했죠. 근데 그 보상이 뭐에 대한 보상이냐? 이거에 대한 보상이죠. 전치사 뒤에 명사를 붙였는데 그 명사가 동사의 명사형이니까 동사적 특성으로 목적어가 또 붙은 거예요. 명사 자리에 있는 동사가 동명사의 정의잖아요. 그러니까 명사예요. 명사인데 동사니까, 그죠? 참석하지 않은 것에 대한 보상이에요. 그러면 어디 어디에, 그죠? 목적어인데 에를 붙일 수 있습니다. 그 전 회의에 참석하지 않은 것에 대한 보상. 어, 맞아버리네. 문장이 뭐 틀린 게 없네요, 딱히. 뭐 여기다 전치사를 넣지, 넣지 않겠죠? attend to는 하면, attend to를 하면 집중하다가 됩니다. 뭐뭐에 집중하다, 그때는 관심을 갖다. 그래서 attention이 돼요, 그때는. attention. 집중이죠, 이건. 여기는 attendance고, attendance는 출석이고, 출석. 얘는 관심이고. 관심을 주는 사람. attend에다가 ant 붙이면 관심을 주는 사람. 그래서 이건 수행원이 되죠, 수행원. 하인. 그래서 여러분들이 flight attendant가 뭐예요? Flight attendant.
영어권 나라, 그러니까 미국, 미국 쪽에서는 스튜어디스라는 말이 아예 없어요, 영어에. 못 알아먹어요. Flight attendant에 알아먹어요. <laughs> 그러면 이 스튜어디스가 우리말이에요. 스튜어디스가 flight attendant, 수행원. 자, 간단하게 하고 여기 넘어갈게요. 명사가 나왔는데 전치사 명사니까 세계, 전 세계에 있는 나라들이 have taken이죠. 취했다. 조치를 취했다. steps. 단계를 밟았다. 또는 조치를 취하다. take steps. 여기서 steps는 아까 배웠던 measures랑 동의어예요. 조치를 취했습니다. 하고 끝났죠. 이제 궁금한 거에 대한 수식어구죠. 여기가 문장의 주요 성분이고 수식어구. 어떤 조치냐? 이거 이거 할 조치죠. curb는 재갈을 물리다의 뜻이에요. 재갈. 또는 여러분들 보도블록에 curb 있죠. 어, 차도하고 인도의 경계선. 인도가 이렇게 올라온 이유가 뭐예요? 차가 못 들어오게 억제하다. 막아주다. 억제할 조치를 취했습니다. 자, 무엇을 억제합니까? 이게 형용사이긴 하나 명사 뒤에 어
차 타는 애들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차 타는 애들 어떻게 해요?
그 저기 시험 보는 애들 중에 어 금요일까지 다 하라 그래. 어, 이제 일단 이번 주는 보낸다 그래. 그리고 문자는 있는 그대로 나간다고. 지금 오늘 상태로 나간다고. 그리고 다 해서 가져오라 그래. 좀 얘기 좀 해. 자, 억제할인데 형용사인데 동사야. 이해 갔어요? 오늘 준동사의 핵심은 그겁니다. 형용사인데 동사죠. 이게 동사잖아요. 억제하다. 앞에 명사가 있어서 to부정사를 썼어요. 품사를 안 정해놨어. 그러니까 명사 뒤니까 네가 형용사를 알아서 해석하라는 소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동사였잖아요. 뒤에 뭐를 붙일 수 있다? 목적어를 그대로 붙일 수 있다. 무엇을 억제할 조치죠. 무엇을? spread, 확산. 확산. 그러면 이 확산이 뭐의 확산? 바이러스의 확산. 그러면 여기도 맞네요. 삼 번 갑니다. C번. After careful consideration. 심사숙고한 이후에. 심사숙고한 이후에 우리는 regret. 아이엔지를 쓰면 동명사는 습관입니다. 하던 것, 과거입니다. 우리가 알려줘 버린 걸 후회했다 이 뜻이에요. 자, regret이라는 동사 다음에 또 다른 동사를 붙이려면 ing, 동명사로 쓰는 방법이 있고 to부정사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수요일 날, 이번 주 수요일 날 밤 열한 시 어법 특강에 있는 주제가 이번 주 주제가 이거예요. 동사 두 개를 쓸 때 뭘 쓸 것이냐.
알겠죠? 그런데 regret은 두 개를 다 쓸 수 있어요. 다만 뜻이 달라요. to부정사는 미래적 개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거 이거 하게 되어 하게 되어 유감이다. 여기는 유감이라고 해석합니다. 유감. 유감입니다. 근데 동명사는 이미 했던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이거 한 것을 후회한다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inform은 목적어가 두 개입니다. 당신에게 that 이하를 말하게 된 것을 후회합니다입니까? 유감입니까? 말하게 되어 유감입니다. 심산수고를 해보니 당신을 거절하게 돼서 유감입니다. 이렇게 쓸게요. 그래서 얘가 틀렸죠. inform이 to inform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자, 여기 한번 봐보세요. 이거 해석 좀 해봐. 아주 이거 해석 제대로 못하면 혼날 줄 알아. 해석해봐. 저 뭐라고 해석해야 돼? 또 눈동자가 흔들리고 있어, 이것들. 생각하라야 말아야. 생각하세요예요? 생각하지 마세요예요?
하세요.
미래입니다. 생각을 하려면 네가 지금 하고 있는 잡다한 것들 멈추세요. 이 말이에요. 생각 멈추세요는 영어로 어떻게 해요? 이건 생각 좀 하라예요. 하라. 생각하라. 생각하지 마라는 뭐야? 네가 지금 하고 있던 걸 멈춰라가 맞죠? 이건 생각하지 마죠. 자, D번 갑니다. 그는 요청을 했습니다. 전화를 하다 있고 요청을 했어요. 뭐 하라고? 목적어와 목적보어는 주술관계라 그랬습니다. 플로리스트한테, 꽃 배달원한테, 꽃, 꽃 만드는 사람한테 have를 하라고. 자, 여기서 have의 뜻은 뭐예요? 갖다, 가지다예요? 시키다예요? 시키다죠? 왜 그걸 어떻게 알아요? 아니, 이 사람한테, <laughs> 야, 꽃집에 전화해가지고 꽃을 가져가세요 하면 이게 말이 되냐? 그게 아니라 목적어가 목적보어 하게끔 시킨 거예요. 내가 전화를 해서, 그가 전화를 해서 꽃집에 전화해서 꽃집한테 이걸 하도록 만들어주세요. 뭘 만들어주세요? 꽃이 배달합니까? 됩니까? 하다예요? 되다예요? 꽃이 배달되어지도록 have, 만들어주세요. 누구한테 배달되도록? deliver 하고 나서 목적어도 없잖아요. 그러면 deliver를 하면 안 되죠. 된 거죠. 얘가 대상이에요. 꽃이 배달이 된 겁니다. 그걸 수동태라고 하잖아요.
배달을 해버리려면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지. 뭘 배달해달라고. 그죠? 목적어가 주어가 된 게 수동태잖아요. 꽃이 배달되도록 만들어달라고 내 와이프한테. 야, 로맨티스트네. 이게 틀렸죠? 그래서 delivered가 맞습니다. 자, 알파벳 E. 너가 이 책을 읽으면 뭐 하기도 전에? 그 영화를 보기도 전에. 그러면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또 그것을 찾다 하지 말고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다는 것을 안다고요. 이것이 흥미롭다. 근데 ing니까 주는이에요. 주는. 이, 이것이 뭐냐 그러면 가 목적어예요. 가짜 목적어에 진짜 목적어가 여기 있습니다. 이거 하는 것이 흥미롭다. 진짜 목적어. compare, 비교하는 거죠. 그 두 가지의 책과 영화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비교해 보는 것이 상당히 재밌다. 그러면 흥미를 나한테 주는 거니까 ing가 맞죠. 나는 흥미를 받으니까 I am interested고, 그죠? 야구는 나한테 흥미를 주는 거고. 그러니까 baseball is interesting이고. 알파벳 E, F 갑니다. 자, it is generally recognized. 자, 이런 식으로 일반적으로 인식되어집니다. it이 가리키는 게 앞에 없으면 뒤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that 이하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인식되어진다. 인정되는 바이다. that 이하가 진짜 주어죠. 진짜 주어를 봤더니 인생이라는 것이 훨씬 더 complicate, 복잡하다 오늘날. 누구보다? 이게 과거였던 것보다. 과거였던 것보다. 자, 이 did가 가리키는 건 대동사입니다. 대동사면 원래 동사를 찾아봐. 누구야? 원래 동사가 누구야? 원래 동사가 누구예요? 그랬던 것보다. 그러면 원래 동사가 누구예요? 앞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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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죠. Complicate는 동사가 아니잖아요. Is죠. Is를 대신 쓰려고 그러면 누굴 써야 돼요? Did를 써야 돼요? Is를 대신 쓰는 게 did예요? 아니잖아요. 뭘로 써요? Was로 써야죠. Was로. 얘들아, 대동사가 진짜 시험에 나오면 학생들 많이 틀린다. 다시 한번 우리 명사, 대명사, 수일치 배웠습니다. 동사, 대동사 지금 배웠어요. 이제 배워요. 대동사라는 것은 앞에 있는 동사를 그랬습니다. 어, 반복적으로 쓸 때 대신 쓰는 거 조심하세요. 일반 동사가 아니라 비동사는 그대로 씁니다. 일반 동사가 나오면 do, does를 씁니다. 일반 동사는 Do does를 쓰죠. 자, 여기서 차, 차 타는 사람. 차 타는 사람. 어, 얼른 나가. Do does. 자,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학교를 안 가기 때문에 온라인 숙제 조금 신경 쓰세요. 그 다음에 오늘 시험지로 받았죠. 그죠? 시험지로 받은 사람.